안녕하세요, 나무왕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나무는 바로 명자나무입니다. 이 명자나무도 아주 여러 가지의 품종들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품종은 흑광이라는 품종입니다. 이 흑광은요, 기존 명자나무들에 비해 꽃이 빨갛고 내한성도 강하고 병충해도 강한 그런 품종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명자나무를 판매를 해보면서 이번에 입고된 나무가 아마 제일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도 이 나무 정말 좋다라고 생각되는 나무가 입고되었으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런 명자나무가 입고가 됐는데 보시다시피 목대도 제 엄지손가락만하게 두껍고 가지도 아주 예쁘게 잘 잡혔습니다. 이 나무가 이렇게까지 자라기가 정말 힘들어요. 저는 명자나무가 저렇게 두껍고 예쁘게 수형을 갖춘 나무를 처음 봤는데, 보통 이렇게 두꺼운 나무들은 작은 나무들을 분재 형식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아주 오랫동안 키우시면서 목대를 두껍게 해서 이런 형태로 수형을 잡는데, 지금 이 나무는 정말 그런 분들이 키우셨다라고 생각하실 만큼 나무 목대도 상당히 두껍고 수형도 아름다운 이런 느낌의 나무입니다. 화분에서 자란 3년생 된 나무랑 비교를 좀 더 해드리고, 과연 이 나무가 왜 좋은지, 이 나무를 왜 구입하셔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이 나무는 3년, 4년 요 정도 키워선 이런 목대가 두꺼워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화분에서 키우면 이런 수형조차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밖에서 키운 나무이고 최소 5년 이상 키운 이 나무를 3년생의 나무와 한번 비교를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 볼게요. 지금 제 옆에 있는 나무가 이게 3년생의 화분묘입니다. 3년생 포트로 재배되어 있고 나무는 볼펜보다 조금 얇은 것 같아요. 이 명자나무 자체가 관목이기 때문에 나무가 빨리 두꺼워지진 않습니다. 옆에 나무랑 비교하시면 온실 속에 있어서 잎도 나오고 꽃도 개화를 하려고 해요. 자, 비교를 하면 나무 차이가 어떤가요? 정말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까요? 물론 이 나무도 화분에 키워서 이식해도 몸살도 없고 꽃도 개화하는 아주 좋은 품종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가치 있는 나무를 심고자 하신다면 이렇게 멋진 나무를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명자나무는 단독으로 심어놔도 아주 포인트목으로도 괜찮은 그런 나무예요. 매년 새로 나왔던 가지에서 꽃을 개화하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봄철 이른 전지는 해주실 필요는 없고요.
꽃이 진 다음에 전정을 통해서 가지를 많이 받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토질은 상관없고 배수만 잘 되는 토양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명자나무 특성상 어느 정도 수분은 유지되는 게 더 좋아요. 배수가 너무 잘 되는 토양은 습이 많이 없기 때문에 관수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 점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땅이 아닌 일반 화분에서 키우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명자나무는 화분에서 베란다에서까지 잘 클 수 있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일조량이 최소 5시간 동안 햇빛이 드는 곳에 심어주시면 아무 문제 없고요. 어떻게 심는지 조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이 화분은 7치, 21cm 크기의 화분이고 조금 더 큰 사이즈 한 9치 정도, 27cm에서 30cm 정도 넓이의 화분을 준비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분에 상토를 넣어 주시고 나무를 쏙 넣어 주세요. 넣어 주시고, 자, 이게 화분이 조금은 작은 느낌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조금 색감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화분을 제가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시고 딱 놓으면 값어치가 완전히 다른 그런 나무가 됩니다. 이거는 저희가 재배용 화분이기 때문에 조금은 부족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값이 있는 그런 화분을 준비하셔서 분갈이를 해주시면 정말 멋있는 명자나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명자나무 제가 볼 땐 최소 5만원에도 판매가 가능한 그런 나무인데, 이번에 영상이 올라간 일주일 동안 저희가 39,000원에 배송비까지 포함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의 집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는 많진 않습니다. 300주, 딱 300주 남아 있고요. 더 구할 수도 없는 그런 나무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서 공급해 드렸던 나무를 리뷰를 보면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은 부족한 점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 점을 많이 보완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나무를 공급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명자나무는 화려한 봄꽃들이 지나가면 4월부터 은은한 예쁘고 강렬한 그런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요. 이 명자나무는 고풍적이고 은은한 그런 매력이 있는 꽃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 번은 꼭 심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떠셨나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나무가 있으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컨텐츠 자체가 제가 너무 바쁜 시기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높은 그런 컨텐츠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 목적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좋은 나무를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먼저 공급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찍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앞으로 좋은 나무를 소개하는 그런 나무왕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